하나, 둘, 셋.
2025 챔피언십 시즌 일 예선전 결과 안내. A그룹 디바인 본선 진출. B그룹 핑투 본선 진출. C그룹 aswac 본선 진출. D그룹 루나틱 본선 진출. E그룹 퍼플 본선 진출. F그룹 iramors+ 본선 진출. G그룹 악마 본선 진출. 오월 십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서든어택 개막전 현장 관람 시 다양한 보상이 지급됩니다.